지금 보이시나요? 이런 찰랑거리는 거? 요만큼 남겨두고 지금 이만큼을 다 썼거든요? 저처럼 whitehead가 고민인 분들 뭐 얼마나 좋길래. 근데 또 손이 가더라고요. <laughs> 매장을 갔더니까 톤을 타지 않는 팔레트로 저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HOONION입니다. 제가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꼭 사야하는 나만 알고 싶었던 꿀템 베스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정말 올리브영에서 잘 팔리는 베스트셀러부터 제가 N년차 1년, 2년, 3년, 4년 여러 해를 거쳐서 사용하는 재구매템까지 가득가득 모아왔으니까요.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후! 바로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 메이크프렘의 릴리프 라인인데요. 제가 유튜브 초창기부터 매일같이 사용했던 그 안심크림이 포함되어 있는 라인이에요. 우! 메이크프렘 세이프미 릴리프 모이스처 크림 12. 짜라란! 바로 요 크림인데요. 우리 친구들 굉장히 익숙하시죠? 사실 이 용기가 아니라 이번에 리뉴얼이 돼가지고 기존 용기가 더 익숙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또 말씀을 드리면 구구절절 또 시작을 해야 돼. <laughs> 제가 초창기에는 지금은 피부가 많이 개선되어 있는 상태긴 하지만 정말 피부 고민이 많았던 학생이었잖아요. 그래서 지금보다도 오히려 더 순한 크림에 집착을 했던 그런 시기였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우리 친구들이 후니언님 어떤 크림을 사용하시나요? 순한 크림이 뭐가 있을까요? 하면은 고민도 안 하고 바로 말씀드렸던 그 크림이 바로 이 릴리프 모이스처 12 크림이에요. 정말 그 정도로 유해 성분이 0개에다가 순하게 순하죠. 근데 또 여기 제품 자체가 이 성분만 순한 게 아니라 이 발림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순해요. 그러니까 사용하면은 아, 요래서 순하다고 하는구나 할 정도로 순한 제품이라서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얘를 또 열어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얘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완전 크림으로. 근데 피부에 딱 이렇게 올리면은 보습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환절기에 또 건조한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날씨가 또 바뀌어가니까 또 이제 겨울철이 다가오는데 딱 이런 환절기 겨울철에 보습감을 속에서부터 쫙 채워줄 수 있는 크림? 바로 요거. 정말 풍성한 보습감. 딱 한 번만 사용해보셔도 아, 이래서 후니언이 추천했구나, 이래서 보습감을 강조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크림은 진정 효과도 뛰어나서 또 최근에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피부가 예민해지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시기에 딱 사용을 해주면은 피부의 붉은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빠르게 가라앉고 피부가 진정되는 거를 저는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최근에 마스크로 인해서 트러블 있는 분들, 그리고 원래 피부 자체가 약간 예민하신 분들은 이 크림을 사용해 보시면은 좀 더 안정된 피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근데 지금 말이 굉장히 슬슬 나오죠? <laughs> 근데 사실 제가 이 안심크림으로 광고를 제안 받았을 때 얘는 제가 워낙에 좋아했던 제품이라서 네, 진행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앰플이랑 토너도 같이 전달을 주셨어요. 처음에 받았을 때 뭐 같은 라인이니까 당연히 좋겠지, 뭐 무난하겠지, 괜찮겠지 <laughs> 이런 느낌이었는데 무슨 일이야? 제가 원래 후니언픽을 이 크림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했고 추천을 드리려고 했거든요? <laughs> 어떡해. <laughs> 정말 지금 찐 텐션이 훅 올라왔어. 지금 <laughs> 저 스스로도 제 찐텐에 놀래가지고 지금 웃음이 헛나왔는데 여러분 이거예요. 올리브영에서 꼭 사야 되는 아이템 바로 요겁니다. 이거 진짜 왜 안 사세요? 요거는 진짜 제가 맘 같아서는 지금 우리 집 있잖아? 지금 서랍장 짝 짜가지고 한 200개 다 채워놓고 싶을 정도로 지금 마음에 쏙 들었어요. 제가 8월 초에 이 제품을 전달을 받아서 지금 보이시나요? 이런 찰랑거리는 거? 요만큼 남겨두고 지금 이만큼을 다 썼거든요? 근데 토너 <laughs> 이거 사실 하루에 쓰는 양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전 얘를 수분팩으로도 활용을 하고, 아, 잠깐만, 근데 말이 너무 길어지죠? 일단 제품명부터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프렘 세이프미 릴리프 에센스 토너. 나 약간 근데 지금 진정해야 돼. 이 아이가요, 제가 어떻게 사용을 했냐면 솜에 적셔가지고 닥토로도 사용을 했어요. 근데 닥토를 하면은 보통 그 촉촉한 그냥 물 토너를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얘는 이름부터 에센스 토너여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게, 근데 부드러운데 이게 딱 했을 때 우리 또 수부지분들 공감하실 거예요. 속수분은 채워지는데 마무리감이 너무 그 물 토너다 보니까 피부에 보습감이 하나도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얘는 그 닥토만 해도 피부에 보습감이 생겨요. 그래서 닥토로 가볍게 부드럽게 싹 이렇게 닦아낸 다음에 손끝으로 따다다다다 톡톡톡 해주시면 진짜 속에서부터 따라락 수분이 채워지면서 겉에도 약간 에센스를 코팅되는 느낌, 이런 느낌이라니까요. 근데 또 피부가 너무 건조하는 날에는 정말 그 저는 팩할 때 쓰는 화장솜이 있거든요. 그 솜에다가 이 토너를 가득 적셔주신 다음에 이렇게 팩으로 사용해주시면은 진짜 보습감 쫙 올라가요. 솔직히 제가 오늘 다른 팩을 준비하긴 했는데 이 팩 아니고 이거 토너만 사용하셔도 보습감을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브랜드 측에다가 여쭤봤는데 이게 보습감 같은 경우에는 단 1회 사용만으로 466%가 개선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말해 뭐해. <laughs> 진짜 영상에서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는 진짜 좋은 거 아시죠? 얘는 진짜 겨울철, 환절기, 보습감이 강력하게 필요할 때 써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당연히 성분도 순하고요. 유해 성분 0개 없다 없다. 아 근데 얘는 진짜 발림성이 진짜 순해요. 근데 여기 안에 보시면은 뚜껑을 열어갖고 이렇게 사용해야 되잖아요. 얘는 제가 닥토로도 사용을 하지만 흡토, 피부에 이렇게 흡수시켜주는 토너로도 사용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사실 이렇게 쓰기에 물론 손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손 이렇게 한 다음에 피부에 흡수를 시켜줘도 괜찮아요. 전 그렇게 한 달 가까이를 사용을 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아이디어가 샘솟은 거지. 그래서 어떻게 했냐? 공병을 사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해줘요. 이거 얼굴에 너무 가까이 사용하지 마세요. 왜냐면 그냥 미스트면 상관이 없는데 얘는 에센스 토너잖아요. 그래서 너무 가까이서 쓰다 보면은 이게 약간 살짝의 이런 느낌이라서 좀 나오는 힘이 세더라고요. 제가 이 공병 말고도 다른 공병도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물줄기가 에센스 토너라 그런지 뭔가 짝짝 피부에 짝짝 달라붙는 느낌이 있어서 조금 거리를 두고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우리 흔히들 미스트 쓰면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외부에서 쓰거나 할 때 이게 피부에 흡수되지 않고 오히려 수분이 증발되면서 건조해진다. 아니 아니, 얘는 딱 쓰면은 진짜 피부에 크림같이 싹 에센스 싹 이런 도포되는 느낌으로 마무리가 돼서 미스트로 사용하시기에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피부 진정되는 데는 진짜 짱이에요. 메이크프렘 세이프미 릴리프 모이스처 그린 앰플. 이 앰플 같은 경우도 세이프미 릴리프 라인인데요. 얘도 이제 같은 라인이다 보니까 유해 성분 0개, 또 순하지 순할, 얼마나 순할까, <laughs> 또 얼마나 부드럽게 발릴까 했는데 진짜 부드럽게 발리는 앰플이에요. 근데 이제 저는 또 다른 제품들이 너무 좋다 보니까 크게 기대를 안 하긴 했는데 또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엄청 크리미하면서 살짝은 부드러움이 싹 감싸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부드럽게 에센스 토너를 바르는 거랑 비슷하게 발리거든요. 근데 이게 마무리감 같은 경우에는 좀 산뜻한 편? 앰플로 인해서 이렇게 보습감이 충분히 올라가는데 마무리는 또 산뜻하게 되는 거라서 토너랑 사용해 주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또 앰플까지 너무 과하게 무겁거나 하면은 토너로도 보습감이 됐는데 굳이 앰플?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토너 사용하고 이거 앰플 사용해줘도 막 피부에 뭔가 많이 얹혀졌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로 잘 흡수가 돼서 두 가지 조합으로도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 이 토너가 보습감이 굉장히 뛰어나잖아요. 그래서 얘를 사용해 주실 때에는 좀 피부에 충분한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앰플을 올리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 앰플 같은 경우도 저는 평소에 앰플을 막 한가득 올리는 사람인데 그렇게 올리진 마시고 그냥 가볍게 살짝 살짝 쿵만 해주셔도 완벽한 보습감이 넣어집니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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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리고 메이크프렘 같은 경우는 brand name이 살짝 생소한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요. 더보기란 확인하시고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아비브 껌딱지 시트 마스크 어성초 스티커. 짜라란! 바로 다음 제품은 아비브 어성초 마스크 시트인데요. 사실 얘 같은 경우는 많은 유튜버 친구들이 추천을 해주는 마스크팩이라서 오히려 그래서 잘 안 썼던 것 같아요. 어차피 다른 영상에서 다른 유튜버 친구들이 추천을 해주는데 굳이 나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근데 또 손이 가더라고요. <laughs> 매장을 갔더니까 뭐 얼마나 좋길래 <laughs> 이런 느낌 있잖아요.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팩도 많잖아요. 뭐 이지엔트리, 듀이트리 많아서 뭐 네가 좋으면 얼마나 좋길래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번 써봤는데 좋더라고요. <laughs> 처음에 쓸 때는 사실 약간 이게 크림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안에 에센스가 뚝뚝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뭔가 내가 선호하는 느낌은 아니다. 제가 수부지지만 또 민감성이잖아요. 트러블 고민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살짝 유분기 있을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약간 냉철한 시선으로 사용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크림이 마무리하는 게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고 충분하게 피부에 흡수를 시켜주니까 막 과한 느낌은 아니어서 좋았어요. 근데 얘가 진정이 되더라? 어머 어머 반말했다. <laughs> 진짜 진정이 되던데요? 피부가 처음에 사용할 때는 메이크업 촬영을 매일 하다 보니까 조금 예민한 상태였는데 얘를 다 사용하고 난 뒤에는 피부가 한참 진정되고 훅 가라앉는 느낌이 있어서 이런 것 때문에 좋아하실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피부에 유분기가 많거나 저처럼 민감성인 친구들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꼭 테스트를 한두 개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많은 양을 구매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블랙페인트 럽바. 바로 다음 제품은 이거 브랜드 이름 너무 어려워. 23 years old. I'm 23 난 수수께끼 question.
얘는 여기 아래 써있어요, 여러분. 블랙 페인트 럽바라서 whitehead와 피부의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multi stick bar 라고 되어 있거든요. 여기 효과적인 숯과 보습 성분의 결합으로 촉촉하고 깨끗한 피부를 거듭날 수 있대요. 그래서 저도 사용을 해봤거든요. 전 사실 이런 럽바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 아이도 많은 유튜버분들이 추천을 해주시는 제품이라서 과연 좋을까? 내 피부에는 잘 맞을까? 제가 그동안 영상들을 올리면서 느낀 거는 우리 구독자 친구들이 저랑 피부 타입이 비슷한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한번 써보고 또 내 입장에서 내 시선에서 설명을 드리면 좋겠다 해서 써봤는데 자극이 없어요. 먼저 저 같은 경우는 1차 세안을 한 뒤에 얘를 사용을 했는데 물기에 있는 상태에서 가볍게 롤링을 해주니까 진짜 그냥 비누 이렇게 비누칠하는 것처럼 피부에 자극 없이 잘 사용했던 것 같고요. 이런 코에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부드럽게 부드럽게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얘는 얘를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헹구는 건 줄 알았더니 손을 한번 이렇게 비벼보니까 미세하게 거품이 바바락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거품으로 2차 세안하면서 이렇게 네 번째 손가락이 또 힘 안 들어가는 손가락인 거 아시죠? 그래서 코에 이렇게 살살살살살 해주고 닦아줬는데 딱 물로 닦으니까 약간 뽀송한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 뽀송한 느낌이 뽀송해 뽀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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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은 아니고 뽀송해 매끈 뽀송 이런 <laughs> 느낌인 거야. 피부가 절대 건조한 뽀송이 아니었어요. 클렌징 폼도 완전 뽀송뽀송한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얘는 뽀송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피부가 매끈해진 느낌이 들었고, 아무래도 저는 트러블 피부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런 할 때 항상 이렇게 뭐가 손에 좀 걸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굉장히 매끄럽게 잘 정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whitehead가 고민인 분들 한 번쯤은 사용해보시면 각질 정돈 하는 데는 부담스럽지 않게 좀 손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템으로 넣어봤습니다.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뮬리 로맨스 팔레트 요 아이인데요. 제가 올리브영 팔레트 추천 영상은 따로 기획해서 가져올 생각이에요. 근데 얘는 왜 먼저 보여드리냐? 전 또 여름 쿨 톤, 막 뮤트 톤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어서 들고 왔어요. 살짝 화면으로 보니까 좀 뮤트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 뮬리 같은 경우는 분위기 있는 붉은 팔레트 아니야? 근데 아니야. 얘는 진짜 뮤트 톤도 섞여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좀 붉은 느낌이 있는데 딱 눈화장에 올렸을 때 쿨 톤이랑 웜 톤 그 경계가 굉장히 모호해서 톤을 타지 않는 팔레트로 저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컬러도 배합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여기 글리터들 들어있고 무펄 들어있고 이런 아이라인 풀어줄 수 있는 것도 들어있어서 진짜 다양한 메이크업 룩을 연출할 수 있는 팔레트라서 가지고 왔습니다. 얘가 지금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거든요. 근데 공홈에서는 팔더라고요. 온라인몰에서는. 그래서 꼭 보시고 제 메이크업 영상도 있으니까 참고해 보셔서 꼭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에뛰드 래쉬펌 컬픽스 마스카라 롱앤컬 02 브라운. 제가 그 메이크업 영상에서 같이 사용한 마스카라 제품인데 제가 에뛰드 마스카라도 청순거짓? 막 이런 거 많이 사용했었잖아요. 근데 그것도 잘 썼었는데 막 엄청나게 <laughs> 막 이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얘는 딱 하자마자 무슨 일? <laughs> 에뛰드 마스카라 잘하네? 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뭔가 에뛰드 거를 이거 말고 딴 거 사용했을 때는 좀 풍성한 느낌? 그런 느낌이었는데 얘는 굉장히 깔끔하게 올라가고, 제가 얘를 개봉한 지도 꽤 됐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고 뭉치지 않고 뭔가 결에 따라서 쓱쓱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솔 자체가 굉장히 얇아서 뭔가 나는 좀 풍성한 것보다는 내추럴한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 마스카라를 추천을 드릴게요. 온더바디 발을 씻자 코튼 풋샴푸 쿨링. 마지막 제품은 풋샴푸예요. 칵 해가지고 거품 싹 나오고 끝나야 되는데 <laughs> 죄송해요. 개그 영상 아니고요. 이 아이는 풋샴푸예요. 풋샴푸. 이제 발을 씻는 샴푸인데, 우리 항상 발 씻을 때 생각해봐요 여러분. 우리 샤워할 때 말고 <laughs> 발만 씻을 때 항상 비누칠 이렇게 하거나, 저는 귀찮을 때는 이제 바디 샴푸 있잖아요. 바디 그거 샴푸로 싹 해가지고 발 이렇게 씻거든요. 딱 발 한 다음에 또 샤워기 들어가고 손 씻은 다음에 또 이 샤워기 들어가고 또 발 씻고 너무 귀찮잖아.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꾹꾹 누르면은 바로 그 거품으로 나와요. 그래서 거품으로 싹 한 다음에 발끼리 비벼주거나 손으로 이렇게 해서 바로 닦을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발을 좀 더 편리하게 닦고 싶다 하는 친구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저는 여기서 풋샴푸 클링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약간 시원해지는 느낌이 드는 제품이라서 뭔가 찝찝하지 않고 뭔가 확 이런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이 화해지는 느낌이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 여름철 딱 계곡 가가지고 발 넣었을 때 그 와 하는 그 느낌 있죠? 바로 그 느낌이 나요. 잘 가져왔죠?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올리브영에서 꼭 사야 하는 나만 알고 싶었던 꿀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깜짝 이벤트 브랜드에 직접 요청해서 가져온 만큼 우리 친구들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하루도 후니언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My darling, I told you I'm not perfect man, but I promise I will never hurt you again.
My darling, I told you I'm not perfect man, but I promise I will never hurt you again. My darling, I told you I'm not perfect man.